오늘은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삼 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그 남들이 듣지 못하게 하려면 애초에 말을 하지 않으면 되고, 남이 알아서 안 된다는 일이라면 스스로 하지 않으면 됩니다. 근데 우리는 하, 그 망한다 할 때 김주영의 김주영의 장사의 신에 보면 우리가 네 가지 때문에 망합니다. 귀부터 시작해서 기역자를 긁어보면 안 들을 것 듣고 안 들을 것 보고 안 볼 것 보고 말 안 해야 될 말 씨부리고 복 없는 곳에 서 있으면 우리 인간은 망하기 정말 좋습니다. 성공에 가깝게 가고 이 어려운 현대사회에서 모든 것이 공표될 때 우리가 해야 될 싸가지가 있습니다. 좋은 거 듣고 좋은 거 보고 좋은 걸 말하고 좋은 곳에 서 있으면 누구든지 누구든지 은혜로울 수 있습니다. 그 알지 못하면서 말하는 것은 무지요. 알면서 말하지 않는 것은 불충이다. 우리가 법가의 한비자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말이 중요하다 그 말이죠. 군자는 말을 가볍게 하지 말라. 귀는 담에도 붙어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시경에는. 또 돈에 대한 철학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돈에 대한 철학자 미국 건국의 아버지 벤자민 프랭클린은 백 달러의 주인공입니다. 이 백 달러의 주인공 벤자민 프랭클린은 돈의 가치를 알아보고 싶거든 나가서 남에게 돈을 꾸어달라고 요청해보라. 적에게 돈을 꾸어주면 그는 이기게 되고 친구에게 꾸어주면 그를 잃게 된다. 그래서 돈 관계를 함부로 하지 말라. 돈은, 돈은, 모든 돈은 눈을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돈은 그, 그 돈이 나한테 오겠는가 이것을 항상 생각하고, 미국 건국은 천칠백칠십육 년인데 벤자민 프랭클린은 천칠백육 년, 그 천칠백칠십육 년이니까 칠십 살이 되었을 때 미국이 건국이 되고, 그리고 나서 그 십사 년 뒤에 이 세상을 뜨신 분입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clears throat> 돈에 대해서 예언자라는 책을 쓴 칼 지브랄은 돈은 현악기와 같다. 그것을 적절히 사용할 줄 모르는 사람은 불협화음을 듣게 된다. 돈은 사랑과 같다. 이것을 잘 베풀려 하지 않는 이들을 천천히 그리고 고통스럽게 죽인다. 반면 타인에게 이것을 베푸는 이에게는 생명을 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돈에 대한 여러 이야기가 있지만 저는 벤자민 프랭클린의 돈을 빌려보라, 지옥을 맛볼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제일 생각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자는 노자입니다. 노자. 귀하고 높다면 천함을 근본으로 하고 높아지고 싶다면 낮음을 바탕으로 해야 된다. 나를 낮추고 낮추고 낮춰서 연결하고 연결하고 연결해서 우리가 돈 없이 돈 버는 세상을 만들자. 이것이 그 티에스 조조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섯 명 대리점 모집하고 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섯 명이 출발점이고 내가 모집한 사람들에서 나도 이걸 대리점이 돼야 되겠다. 자발적인 사람들 모집하고 교육하고 우리가 구독하게 만드는 것, 이것이 티에스 조조 사업입니다. 사람들을 바꾸려면 스스로 먼저 바뀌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 그, 이 세상이 나아지지 않는 이유는 한 가지 때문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변화시키려고만 할 뿐 자신은 변화하려고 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티에스 조조에도, 티에스 조조에도 나는, 나는 내가 바뀌면 되지. 어디 파트너 동그라미 쳐놓고 콩나물 대가리 그려놓고 돈 되냐 안 되냐 서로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속에서 뭐 네트가 되겠어요. 그런 사람들은 빨리 여기에서 이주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하루에 삼백 개씩 좋은 회사가 탄생하고 있으니까 그곳에는 어차피 그런 사람들만 모여 있으니까 그렇게 살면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후에, 오늘 이후에 시스템으로 완벽하게 오늘 이전치를 다 버리고 신변경 시리즈 주주 만들기 프로젝트로 전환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십삼 일이고 그 어제 고지드렸지만 등본 내신 분들 그리고 전월 점수와 변경 있는 분들 출근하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그 오늘까지, 오늘이 마지막 날이고 내일 정산해서 십오 일 날 수수료를 지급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이건 곰입니다. 곰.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제일 유명한 말 중에 하나가 bulls and bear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불장이라고 하는데 불장, 뜨거울 그 불의 그 불이 아니라 불장이다. 이 말은 황소, bulls, 황소장이다 이런 뜻입니다. 제가 농구팀 중에 제일 좋아하는 팀이 시카고 불스라고 시카고의 황소들이란 뜻입니다. 두산 베어스의 베어스, 곰들이란 뜻의 베어스. 이게 예를 들어서 bulls는 그 호황장이고 베어장은 곰장은 곰장은 그 하락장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롱이냐 숏이냐 bulls냐 베어냐 매수냐 매도냐 이런 단어들이 동일어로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로봇을 이십오 년간 연구하고 로봇을 탑재할 프로그램을 가산 디지털에 그 사무실을 얻고 지금 준비 중인데, 목요일부터 저는 거기에서, 거기에서 그 트레이딩 생방송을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피지 사이에 주주 만들기 프로젝트를 하겠다. 그 주주 만들기 프로젝트 제품은 십오 일 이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계층에서 태어나서 성장하는지에 따라 세상을 보는 관점은 차이가 날 수 있다. 관점을 바꾸면 세상이 달라집니다. 관점을 나는 갑인가 을인가, 나는 을 중에서도 그냥 을인가 아니면 슈퍼 을인가, 나는 정보를, 정보를 누구한테 전달받은 사람인가 아니면 정보를 만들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인가, 그리고 나는 나로 살아, 살아가는가, 이걸 우리는 항상 항상 고민해야 된다. 나는 누구인가. 네트워커들은 돈이 없고 신용이 없습니다. 일반인은 시스템이 없습니다. 일반인은 돈이 있고 신용이 있고 시스템이 없습니다. 네트워크는 시스템은 있으나 돈이 없고 신용이 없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내가 만나는 사람은 누구인가? 그러면 일반인이 신용, 돈은 있고 신용은 있고 시스템이 없는데 나는 시스템을 이야기할 수 있는, 이야기할 수 있는, 전달할 수 있는 힘이 있는가? 이것을 나에게 항상 질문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다.
티에스 조조를, 티에스 조조를 만들어서 육 개월이 되어가는 이 과정 속에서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벌써 이 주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명절이 이 주가 남지 않았습니다. 그 이 주 이내에, 이 주 이내에 제일 중요한, 사업에서 중요한 것은 올 일 년 이천이십오 년에 경비를 어떻게 쓸 것인지, 그리고 나는 얼마짜리 사업을 할 것인지 고민하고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오늘까지, 오늘까지 그 대리점 관리방에 등본을 제출하고 내가 그 전월 점수, 당월 점수, 그리고 출근 여부 이것을 적어서 내주시면 그, 그것으로 그 십오 일 날 출근 수당을 지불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그 급한 일이 오전에 있어가지고 지금 방송을 마치게 됨을 죄송하게 생각, 내일은 더 좋은 피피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